네, 동물국화라고 불리운 그 살벌한 패스트트랙 국면에서 깜찍한 명언을 만들어낸 분이죠. 귀여웠으면 귀여운 척이 아니라 귀여운 겁니다. <laughs> 척하지 않습니다. 그냥 할 말을 할 뿐이죠. 더불어민주당의 이재정 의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민망하게 왜 그런 얘기를 또.
<laughs> 아니, 근데 요즘에 이렇게 점점 이렇게 예뻐지시고 <laughs> 어떠세요?
아,
괜찮으세요? 별일 없으세요?
저 악플 유도 멘트, 이렇게 진행자가 이렇게 저를 세워주셔야지 또 악플 유도 멘트로 이렇게 포문을 열어주시면 어떡합니까?
아이고, 전혀 아니에요. 지금 너무 인기 많으셔가지고 어쨌든 그 앞으로 격주마다 저희가 이제 이재정 의원하고 이 시간을 함께 꾸며가기로 했는데 지금 이제 코너명을 사실은 우리가 만들어야 돼요.
<laughs> 네. 네. 예.
그래서 좋은 아이디어를 내달라고 요청을 하려고 했는데 우리 또 제작진이 정치 귀요미로 하자.
예.
이걸 강력히 민다. 이거를 꼭 의원님께 말씀드려달라고.
예?
<laughs> 우리 코너 이름을.
좋은 아이디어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이, 왜 그러세요?
그야말로 악플 유도하기 위해서 저를 코너로 이렇게 몰아주신 것 같아요.
<laughs> 아이고, 네.
<laughs> 코너로 불러주신 게 아니라 코너로 모시는 느낌입니다.
그러면 정치 귀요미 코너명을 조금 생각해 보는 걸로 하고요.
<laughs> 네.
자, 일단 우리가 이제 조금 변호사님을 모셨으니까 의원님이기도 하지만 양승태 전 대법원장 보석 석방 얘기 한번 간단하게 짚어보고 가려고 그러는데요.
네. 네, 네.
그런 보석 싫다 이러더니 결국은 웃으면서 구치소를 나오셨어요. 우리 양승태 전 대법원장이.
네. 네.
왜 일단은 그 법원에서 어차피 8월 11일 정도면은 구속 만료로 사실은 석방될 수밖에 없는데 왜 굳이 직권 보석을 해준 건가.
네, 네.
여기 대해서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거든요. 우선 한번 그 점을 좀 지적해 주시죠. 예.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하겠습니다만은 저로서는 그래도 보석의 경우에는 조건을 붙일 수 있는 측면이 있죠.
그렇죠.
사실 이 사건 같은 경우 실타래처럼 얽혀있는 많은 사건 관계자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구속 등 기타의 조치를 통해 가지고 그런 증거훼손 인멸의 우려들을 불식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네네. 네.
아니면 재판의 신뢰에 대해서 국민들이 의문을 제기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네.
이명박 전 대통령 사례와 유사할 수 있는데요. 다른 조건들은 통상 보석을 할 때 이렇게 내리는 일반적 조건하고 크게 다르지 않은데 저는 이제 본의 아니게 이렇게 비교가 되더라고요. 많은 분들도 비교를 하시는데 김경수 지사 보석 조건하고 비교를 했을 때 이제 돈 가지고 보통 비교를 하잖아요.
네. 네네.
근데 양승태 대법원장 3억 원, 이명박 전 대통령 10억 원이고 김경수 지사 2억 원이니까 제일 적었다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당사자 피고인으로서는 그 2억 원 중에 1억 원은 현금 공탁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이명박 대통령은 10억 원 보증보험증권, 실제로 낸 돈은 500 얼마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다 보증보험 증권으로. 네.
그런데 지금 양승태 대법원장 3억 원도 마찬가지로 보증보험증권이에요.
네.
우리 변호사 하시고 법조계에 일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현금 공탁이라는 것 자체가 주는 일말의 이제 어떤 여지들 있잖아요. 아, 이 부분만큼은 나 안 해주려고 그랬는데 해주는 거야 라는 식의 뉘앙스가 있는데 그것과 비교했을 때 아, 조건에 있어서는 조금 아쉽다 이런 생각도 들어요.
네네.
물론 뭐 돈이 전부 보증보험 증권이든 뭐 보석금이든 간에 뭐 절대적인 판단 기준은 아니지만 한번 비교해봤습니다.
네네. 그래도 재판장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용기를 낸 거다 <laughs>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laughs> 네, 예, 예.
그리고 하나 더 짚을 게 불구속 상태에 놓여지게 되면 혹시 좀 우려될 만한 부분은 없을까요?
맞습니다. 사실상 이 문제는 공모관계라든지 그 준비 과정에서의 아주 사소한 행위도 어떻게 법으로 평가돼서 포섭될 것인가가 중요하기 때문에 정말 관계자와의 접촉이라는 것은 절연돼야 돼요.
네네. 그렇죠.
그런데 지금 조건을 실행하고 있는지를 적절하게 이렇게 체크할 수 있는 기능이 우리 법원이 생각보다 이렇게 정치하지가 않아요. 정치하게 설계돼 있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 점이 좀 우려되지만 양승태 대법원장이 대법원장까지 하셨고 사법 능력을 다시 한번 능멸하실 생각이 아니라면 정말 조건, 사법부가 내세운 조건을 성실히 이행하시리라 일단 기대해 봅니다.
또 뭐 우리가 변호사라서 하는 말은 아니지만 변호사들이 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전해주는 것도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예, 여기까지 하고요.
예.
<laughs> 자, 이제 두 번째 문제래.
<laughs>
<laughs> 두 번째 얘기 한번 풀어가는데요. 일본 얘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 아베 정부가 참의원 선거에서 이제 절반의 성공을 거뒀다 이런 얘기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더더욱 한국 때리기를 멈추지 않을 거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네.
어떤 준비가 우리한테 필요할까요?
일각에서는 참의원 선거 결과에 따라서라는 조건을 붙이기도 했는데, 저는, 그리고 저를 비롯한 많은 분들이 참의원 선거 결과는 이미 예측돼 있던 상황입니다.
네네. 네네.
개원선을 넘을 것인가 아닐 것인가 중요하지 않을 만큼 일본의 보수 정권의 공고함은 이미 다른 여지, 정권 교체 여지가 없는 상황이었고요. 그런 국민적 지지를 바탕으로 해서 아베 정권이 이미 그 계획을 세웠을 때는 어느 정도까지는 정말 굵직하게 정말 타협 없이 밀고 가겠다라는 계획이 서 있었던 거죠.
그렇죠.
준비라고 하지만 저는 일각에서 나오는 뭐 특사 문제라든지 굉장히 일상적인 상황에서의 외교적 노력을 주문하는 것은 이 상황을 굉장히 나이브하게 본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늦었지만 우리 제조업이 혁신을 기할 수 있고 진짜 새로운 경제 안보적 개념을 가지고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 어렵지만 국민 여러분께서 힘을 모아주셔서 단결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단결이라는 말이 막 귀에 팍팍 들어옵니다. <laughs> 근데 어쨌든 아베 총리가 이제 참의원 선거 직후에 한국 정부를 향해서 답을 가져와라.
예.
뭐 이렇게 엄포를 놨는데 우리 청와대에서는 아니 우리 이미 답했는데 무슨 소리냐 이런 얘기는 서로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한일 관계를 과거와 미래 그 투트랙으로 나눠서 가자 이런 입장을 계속 말했는데 우리 정부에서 어디서부터 지금 꼬였다고 볼 수 있습니까?
네. 사실 시작은 모두 아시다시피 강제징용 판결로부터 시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제 그 지점의 한일 관계에 있어서의 중요성도 간과할 수는 없지만 사실 시간이 흐르면서 우리 국내 여론도 다각적 측면의 분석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네.
경제 부분, 국내 반도체 타격을 목적으로 하고 궁극적으로는 4차 산업 이 현 전반적인 흐름에 있어서 주도권을 앗아가고자 하는 일본의 어떤 정략적인 경제적 목표가 있다고 하고요.
네네.
최근 들어서는 많은 정치권이나 전문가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regime change까지도 목표하고 있다. 일본이라는 국가를 대하는 한국의 정서적인 측면이든지 아니면 향후 경제관계에 있어서의 타협점이라도 모색을 하려면 사실상 이런 얘기 후지TV에서 나왔잖아요. 문재인 정부가 탄핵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건데, 예.
아이고, 정말 그 나쁜 사람이.
근데 이게 과연 개인의 일탈일까라고 좀 그 행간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laughs>
일본이 지금 의도하는 것은 다각적 측면에 어느 하나도 이제 표면적으로 내세우는 명분이 아니라 그 역사 문제도 포함돼 있고 경제 문제도 포함돼 있고 궁극적으로는 한국 정부 뭐 어느 정권을 의도한다라고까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만은 한국 정부가 대일본 관계에서 어떤 스탠스를 취해야 된다는 내정 간섭적 의도도 없지 않다고 봅니다.
네.
그 세 가지 측면에서 바라본다면 통상의 외교 마찰에 있어서 또는 무역 마찰에 있어서 단선적인 해법들 그런 걸로 해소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보자면은 일본은 참 단결이 잘 돼요. 그렇죠?
예.
근데 우리는 단결이 썩 잘 된다고 볼 수는 없는데요. 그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그 일본의 경제보복과 관련한 정부 대응에 대해서 계속 비판적 그 기조를 이어나가면서 나라를 패망으로 몰아간 구한말의 쇄국 정책과 다를 게 없다.
네.
이렇게까지 지금 비판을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대책도 없고 쇄국 정책으로 망한 구한말 시대가 연상된다. 뭐 이런 취지인 것 같은데요.
예.
지금의 상황하고 구한말의 쇄국 정책을 비교하는 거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이건 뭐 내용으로 들여다볼 필요 없이 한국당이 원래 이러지 않았는데 굉장히 다급해졌다.
아, 다급해졌다?
왜냐하면 예, 한국당은 프레임을 잘 짜요.
그래요? 네.
우리 당 얘기해서 참 민망하지만 우리는 늘 한국당이 짠 프레임에 들어가서 정말 싸우느라고 사실 뭐 이제 코끼리를 생각하지만 코끼리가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아.
지금 현재 뭐 친일 뭐 이런 표현을 직접적으로 쓰지는 않았지만 일본의 우호적인 자유한국당에 대한 더불어민주당 발 또는 지지자 발 어떤 발언들의 발끈에서 결국은 쇄국 정책을 들고 나왔어요.
네.
이거는 친일 프레임 안에 갇히는 얘기거든요.
네네.
심지어 어제 김문수 전 지사 같은 경우는 토착 빨갱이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laughs> 아이고, 네.
이 얘기를 하는 순간 주요한 공격 포인트가 되는 게 아니라 토착 왜구를 사람들은 연상을 시켜요. 그러니까 프레임 자체가 이미 본인들이 불리했던 그런 공격의 프레임 안에 자꾸 들어와서 공방을 벌이는데 한국당 그러지 않았잖아요.
네.
이전에. 이게 바로 다급함, 이 문제의 본질에서 본인들이 명분을 갖고 자신감 있게 끌고 가는 게 아니라 명분에 있어서도 스스로 자신이 없고 상황적으로 다급함을 느끼는, 저는 그 프레임 안에 들어오는 모습을 보고 한국당이 지금 가지고 있는 뾰족한 다른 대안이 없구나, 자기 확신이 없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한국당이 자승자박을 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신 건가 봐요.
네네네.
네.
이거는 비단 뭐 논리의 싸움뿐만이 아니라 그것 자체가 자기가 가지는 자기 정책에 대한 확신에서부터 나오는 거거든요.
네.
예.
네. 이제 이런 생각도 드는데 사실 국민들이 자발적 불매운동으로 뜨거운 맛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 그런데 정치권은 도대체 뭐 하고 있냐. 맨날 싸움만 하고 있냐. 친일 프레임 가지고 정쟁만 하는 거 너무너무 지겹다. 이런 얘기만 들리기도 하고요. 또 일본 수출 규제 철회 결의안이 이제 어제 겨우 처리가 되지 않았습니까?
네.
여기 대해서 좀 정치가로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예. 아니, 뭐, 저희가 그렇다고 해서 저도 이제 뭐 진짜 쇄국 정책이라고 대표된, 물론 그것도 역사적 평가로 여러 가지 평가가 있겠지만 저는 국수주의적 관점에서 하려는 게 아닙니다.
네네. 네.
사실상 우리나라가 처해 있는 환경을 냉정하게 보자는 것이고, 이것이 이제 단기간에 해소될 수 있는 통상적인 상황이 아니라 정말 절대적 전면전의 상황이라는 것은 냉정하게 인식을 해야 되고요.
네. 네.
오히려 뭐 감정적이지 말라, 냉정하라 얘기하지만 냉정하게 인식한다면 새롭게 재편되는 동북아의 경제 질서와 안보 질서 환경들의 미묘한 변화를 감지를 해야 됩니다. 그건 냉정할수록.
네.
그렇다면 단일한 목소리를 내라는 게 사실상 정부와 다른 입장을 내지 마라가 아니라 방향에 있어서만큼은 국익에 부합하는 방식으로 동조해야 마땅하다라는 생각인데, 자유한국당은 지금 5당 회동 때도 사실상 뭐 화이트리스트를 그 합의문에 결국 들어가긴 했지만 적시하고 안보 환경 변화에 대한 얘기를 넣는 것에 대해서 반대를 했었습니다.
네. 네.
그 전희경 대변인 그리고 황교안 대표가 당시에 이거는 이제 뭐 언론인이 없을 때 있었던 얘기죠.
네네.
이 부분을 빼달라고 했던 이유가 일본을 자극하면 안 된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예.
아이고.
일본을 자극하고 말고 일본의 비위를 맞추는 상황의 외교적 문제가 지금 아닌 거거든요. 그러니까 현실 인식이 너무 국민과 동떨어진 것뿐만 아니라 객관적 상황보다도 동떨어져 있다는 생각이 드는 순간이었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국민들이 자꾸 이제 친일 프레임을 가지고 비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르렀는데요.
네. 네네.
금요일 마지막 추경 당일날 국회의장님이 좋다.
네.
그럼 원포인트로 결의안이라도 통과시키는 건 안 되겠냐. 이 문제는 너무 하루가 급한 문제고 국회의 단일한 목소리가 있다는 건 우리나라한테 굉장히 외교적으로도 협상력에 있어서 든든한 힘이 되니까 그 제안을 했는데도 거부를 했던 자유한국당입니다.
네. 그렇죠.
물론 뭐 뒤늦게 어제 월요일 그 관련된 결의안을 관련 상임위에서 외통위에서 통과시킨 건 다행스러운 일입니다만은 이 문제를 대하는 인식이 사실상 지금 필요한 일을 해야 하는 지금 시급한 상황에서는 너무 동떨어져 있다는 생각이 좀 아쉽습니다.
네. 지금 그래서 그 한국당에서 추경 처리를 또 그 정경두 국방장관 해임 건의안 상정, 또 북한 목선 사건 국정조사 이런 거랑 연결시키는 것에 대해서도 조금 의견들이 있는데요. 한편에서는 아예 뭐 통과시켜주고 내지는 국정조사 하면 되는 거지 좀 타협 좀 하면 안 되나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어떠세요?
예, 정말 이제 타협을 <laughs> 누구보다 해서라도 정말 필요한 곳에 지금 빨리 이제 추경이 집행될 수 있도록 하고 싶은데요.
네네. 네.
뭐 명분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심지어 우리 당내에서 회의를 할 때 그런 얘기를 했어요. 뭐 국방장관 해임안과 그다음에 뭐 목선 그 국조, 예, 목정 국조 같은 경우 뭐 어느 게 맞나 뭐 이런 얘기를 하다가 그 어떤 의견도 갑자기 다 입을 다물게 한 한마디가 있었습니다.
조사. 예. 아, 그게 뭔가요?
그걸 하면 끝나나? 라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자유한국당이 지금까지 협상 국면에서 테이블 위에는 무슨 얘기를 계속했었냐면은 경제 실정에 대해서 뭐 어떻게 하자 얘기해서 경제 원토 토론회 하겠다 하니까 갑자기 목선 국조를 들고 나왔고요.
네. 네네.
목선 국조에서 다시 또 정경두 국방장관 해임 건의안으로 다시 이야기해서 골대를 자꾸 옮깁니다. 열심히 합의한 규칙에 따라서 볼을 차고 저기가 골때려니 했는데 자꾸 골대를 옮기는 방식의 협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사실상 협상을 하고 싶어 하지 않고 몽리가 목적이다라는 생각을 협상의 당사자인 민주당에게도 주고 있는 겁니다.
네. 네. 네.
신뢰할 만한 협상의 대상자인가를 전 정말 의심을 하게 되는 국면인 거죠.
네네. 네, 지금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에 우물정 0945로 청취자 여러분들이 응원 메시지 보내주고 계시는데 9232 끝자리 쓰시는 분이 아니 이재정 의원님이시군요. 앞으로 출발 새아침 채널 고정입니다. <laughs> 이런 얘기 하셨어요. <laughs> 덕분에 저희가 확보 한 명 했습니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그 의원님께 특별한 질문 하나 하려고 그러는데요.
새로운 출발. <laughs>
4월 강원도 산불 이후에 소방관 국가직화 법안을 지금 의원님이 주도적으로 해서 발의를 하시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예, 뭐 소방관 국가직화 법률은 제가 국회의원 되고 1호 법안으로 냈었고요.
네네, 그렇죠.
예, 뭐, 예, 국민들 성원 덕에 이 어려운 소방관 국가직화라는 내용 자체가 국민들 모두에게 알려지기도 했고요.
대표 발의하셨죠. 네.
그래서 이제 지난 국회가 공전되는 상황에서도 행안위 법안 소위, 법률을 실질적으로 심사를 하는 법안 소위를 통과를 했는데 전체회의 상정 직전에 자유한국당이 안건조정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럼 안건조정위가 구성이 돼야 뭐 최소한 안건조정위에서 이제 심도 깊은 심사를 하는데 안건조정위 자체를 사실은 의결되지 않기 위해서 이제 방패막이로 썼던 건데요.
네. 그렇죠.
지금 안건조정위를 구성을 안 해주고 계세요. <laughs> 예, 그게 좀 답답합니다.
아이고. <laughs>
5.18 진상규명위 때도 규명위를 구성하지 않는 방식으로 사실상 국회에서 하고자 했던 일이 진행이 안 됐던 적이 있는데요. 빨리 이제 안건조정위 구성에라도 협조를 해주셔서 본인들이 제안하신 절차에 따라서 심의를 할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표정을 못 보셔서 그런데 너무 안타까운 표정을 지금 짓고 계세요, <laughs> 의원님께서.
네.
자, 어쨌든 이제 오늘 여기까지 말씀 듣는 걸로 하고요. 너무너무 말씀 감사드리고 앞으로 뭐 이제 그 고정으로 오실 거니까 좀 아쉽지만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해서 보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코너명은 좋은 아이디어로 <laughs> 소통하겠습니다.
<laughs> 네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이재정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